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진행하고 있는 프랜차이즈 모드 로스터를 공유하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설명하는 거는 처음이어서 미숙할 수도 있어요. 그 점 애교로 봐주세요. 일단 로스터를 알려주기 전에 팀 설정이랑 유니폼 설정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장된 로스터를 제가 불러왔습니다. 이번에 새로 추가된 선수들까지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오버롤들이 높은데 제가 따로 설정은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수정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프랜차이즈 모드를 처음 했었잖아요. 무엇보다 사십 인 로스터 이거 관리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완전히 들어가기 전에 로스터들을 이동을 시켜놔야 돼요. 마이너 강등 이런 거 옵션 발동해가지고 아예 안 내려가는 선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선수는 꼭 쓸 거다, 무조건 사십 인 로스터에 박아놓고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게임할 때 복잡하지가 않습니다. 그럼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 상단 보시면 분 모양 있잖아요. 여기 클릭하시면 볼트가 있습니다. 클릭. 그리고 이제 로고 알 원 클릭하면 로스터가 나오죠. 영상이 올라가면 제 로스터가 바로 올라갈 겁니다. 여기 밑에 써놓을 테니까 이거를 다운로드 하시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다운로드가 됐으면 다시 초기 화면으로 돌아와서 세팅, 그리고 세 번째 칸 여기 클릭하세요. 로드 클릭, 로스터 클릭, save roster. 아까 다운받아 놓은 로스터가 있을 거예요. 이거 클릭하시고 바로 나오시면 됩니다. 초기 화면에서 이거 다시 클릭. 그리고 여기서는 볼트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로스터 컨트롤 클릭. 자, 여기서 진행이 됩니다. 로스터 컨트롤이랑 edit player, 선수들을 수정을 하고 싶다, 오버롤이 너무 높다, 좀 더 낮추고 싶다 하면 여기를 먼저 들어가야 돼요. 여기 들어가시고 제 거 로스터는 샌프란시스코에 몰빵을 해놨어요. 샌프란시스코는 아예 없습니다. 우리 팀이니까. 김광현을 필두로 제가 만져보겠습니다. 클릭하시고 edit, 여기서부터 다 수정이 돼요. 첫 번째 들어오면 이름과 나이, 등번호, 그리고 포지션. 투수는 투수밖에 변경이 안 됩니다. 물론 이두류도 할 수 없어요. 그리고 타자는 주 포지션 말고 서브도 설정을 할 수 있는데 투수는 안 됩니다. 나오셔서 두 번째, 여기는 이제 얼굴 수정하는 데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니까 여기서 얼굴 수정하고 싶으면 하셔도 돼요. 그리고 모션, 투구폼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이 edit는 게임 들어가서도 수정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냥 다 설정을 해놓고 가는 게 좋죠. 네 번째, 여기는 이제 이런 거, 목걸이, 글러브, 배트.
이거는 이제 장갑 등등 수정을 할 수 있어요. 마지막 칸, 여기가 이제 능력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 만약에 김광현을 다른 공을 쓰고 싶다, 여기서 바꾸면 됩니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면 능력치, 여기서 또 수정을 하시면 돼요. 저도 여기서 수정을 하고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진짜 필수예요. 이 능력치가 낮으면 부상을 많이 당해요. 높아도 부상을 당할 건 당합니다. 여기서 능력치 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대로. 능력치 수정이 완료됐으면 다시 밖으로 나와서 여기 로스터 컨트롤 여기로 들어갑니다. 샌프란시스코는 맨 밑에 있어요. 클릭하시고 네 번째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여기서부터 선수들을 이동을 할 수 있어요. 김광현이 지금 triple A에 있는데 클릭하시면 사십 인 로스터 안에는 들어가 있죠. 참고로 사십 인 로스터 안에 들어가 있어야 엠엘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다 조정을 하라고 얘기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십 인 로스터가 나오면 속해 있지 않은 거예요. 넣고 싶은 사람들은 넣고 빼고 싶은 사람들은 빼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승격도 다 하시면 되고요. 여기 들어와 있는 선수만 육십사 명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관리가 힘들어요. 여기서 최대한 사십 인 로스터까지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 더 설명하고 유니폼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진행 중인 상황에서는 선수를 어떻게 추가하냐 이런 댓글들이 많았는데 밑에 보시면 안 쓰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그 선수들을 클릭하시고 edit 들어가시고 아까 말했듯이 얼굴 여기서 수정을 하시고 피니시를 누르면 됩니다. 주의할 점, 투수는 투수대로 변경을 해야 되고 타자는 타자, 야수 이렇게 변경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게 완료됐으면 다시 이 화면에 오셔서 세이브 로스터 첫 번째 거를 클릭하시고 원하시는 걸로 이름을 변경하신 다음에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저장이 끝났습니다. 플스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프랜차이즈 모드 여기서 네모 클릭, 그러면 New Start, Load Save File 여러 가지가 있는데 New Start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Load Save Roster, 그러면 여기 저희가 아까 저장했던 로스터가 있죠. 클릭 하면 이제 불러와줘요. 자, 우리 팀이 누구죠? 샌프란시스코. 여기서 알 원 클릭합니다. 자, 여기서 첫 번째를 들어갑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여기서 중요하죠. 두 번째에 오셔서 여기서 제가 올려놓은 로고를 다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어, 안 보인다 하시면 서치, 네모를 클릭하시고 서치, 그리고 제가 여기에 써드릴 테니까 그대로 적으신 다음에 서치하시면 나올 거예요. 로고를 다운로드해서 왔습니다. 로고 클릭, 팀 메인 로고부터 볼게요. 클릭하시고 오른쪽 조그맣게 있는 클릭 버튼 있죠. 그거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여기서 로드, 그러면 저희가 다운로드 받았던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메인 로고부터 넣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메인 로고가 쫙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준 메인 로고를 안 쓰셔도 돼요. 근데 쓰겠다 하면은 쓰셔도 됩니다. 다 들어왔으니까 뒤로 가기, 다시 알 원. 두 번째, 이거는 유니폼. 다시 클릭하고 작은 버튼 클릭, 똑같이 로드를 하면서 홈 자켓 로고. 그럼 이렇게 쫙 나옵니다. 이 상태로 쓰시면 돼요. 저는 저기 위에 키이로라고 박아놨잖아요. 어? 나는 이거 필요 없다 하면은 지우시면 됩니다. 클릭하고 delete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순서대로 똑같이 하시면 돼요. 클릭하시고 다시 작은 버튼 클릭, 이번엔 홈 캡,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헬멧, 헬멧도 캡으로 들어가죠. 차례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첫 번째 칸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서는 팀명, 그 다음에 오디오 사운드, 그리고 팀 약자. 저는 케이케이로 했죠. 저런 식으로 바꾸면 됩니다. 그리고 메인 컬러는 오, 이거는 저도 아직 이해는 못했어요. 로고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메인 이렇게. 그리고 네 번째에 오시면 여기가 이제 유니폼 관리하는 데인데 여기서 유니폼을 만들 수 있습니다. 홈에 들어오시면 이거는 제가 만들어 놓은 건데 현재 국대 유니폼을 보고 따라서 만들었죠. 어렵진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져가면서 만드시면 돼요. 원하는 대로. 하나씩 하나씩 만져보면 감이 잡힐 거예요. 원정 유니폼도 똑같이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유니폼까지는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칸은 구장 설정인데 여기밖에 없죠. 뭐 여기 써야죠. 샌프란시스코 홈구장. 이렇게 해서 저장하시고 밖으로 나오시면 이렇게 바뀌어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했으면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프랜차이즈 모드 진행하던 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든 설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제가 설명하는 거는 처음인데 잘 진행됐는지는 모르겠어요. 어, 좀 어색하기도 하고 제가 준비한 로스터로 즐거운 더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